여기서 원점을 지나고, 맞지?
네.
지금 요겁니다. 요게 지금 원점이고 반지름이 2죠? 요게 지금 마이너스 2,0 요렇게 되는데, 문제는 뭐냐면 요 길이의 몇 배가? 두 배가 요 길이라 그랬죠.
네.
그래서 일단 원이 나오면 무조건 여기에서 수직으로 긋습니다. 알겠지? 요게 2cm지?
네.
그럼 요거를 x라고 놓자. 알겠지? 됐어?
네.
그럼 요 길이는 2 이렇게 되니?
네.
그럼 요 길이의 두 배니까 얘는 얼마야?
2x 더하기 4.
요 2 더하기 x니까, 그지? 요 길이의 두 배가 요거라고 2x 더하기 4 요렇게 되지?
네.
그럼 우리 이제 닮음을 이용할 거야. 요걸 동그라미면 x. 요게 지금 직각이지? 그럼 요게 뭐 동그라미 x 요렇게 되지.
네.
그러면 요거 대 요거는 맞지? 2 대 x는 맞지? 이거 대 이거 3x 더하기 4 대 2 이렇게 되니? 요거 곱하기 요거는 요거 곱하기 요거 3x 제곱 맞지? 더하기 4x는 4니까 마이너스 4는 0 요렇게 되네.
네.
인수분해 됩니다. 1, 3, 2 여기 마이너스 요렇게 하면 6 맞지? 마이너스 2 하니까 x는 양수만 나와야지.
네.
얘가 3분의 2가 나와요. 돼?
네.
전체 여기서 여기까지는 몇 x? 3x 돼? 더하기 6 이렇게 되지.
네.
근데 여기다가 3분의 2를 넣으니까 8 밑변 요 길이가 8 요렇게 나오네, 그지?
8.
그럼 요 길이는 지금 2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2의 제곱의 루트 이렇게 되겠네. pH가, 그지?
네.
그럼 얘는 9분의 맞지? 4, 9, 36 빼기 2, 4 이렇게 되네.
네.
루트. 그러면 3분의 4 루트 2 이렇게 나오죠.
네.
요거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3분의 4 루트 2 이렇게 되네, 그지? 그러면 얼마 얘가? 요거 4 맞지?
네.
3분의 16 루트 2 이렇게 나오겠네요. 네?
네.
요거 답이 있네.